여러분, 오늘 퇴근길에 무심코 지나친 동네 풍경을 기억하십니까? 늘 그 자리에 공기처럼 당연하게 존재하던 가게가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광경 말입니다. 단순히 경기가 나빠서라고 치부하기엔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너무나도 빠르고 섬뜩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지우개가 우리 동네를 쓱 문지르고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한 시민은 텅 빈 상가 건물을 보며 공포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하나둘 없어지더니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남아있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가장 먼저 우리 곁을 떠나고 있는 건 동네 목욕탕입니다. 주말 아침 부모님 손을 잡고 가던 그 정겨운 공간이 왜 자취를 감추고 있을까요? 단순히 사람들이 덜 가기 때문이 아닙니다. 목욕탕은 물과 전기, 난방을 동시에 쏟아부어야 하는 고비용 업종입니다. 치솟는 에너지 가격은 이들을 벼랑 끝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게다가 폐업조차 쉽지 않습니다. 거대한 탕과 보일러 시설을 철거하는 비용만 수억 원에 달합니다. 퇴로가 막힌 채 불 꺼진 빈 공간으로 방치되는 이유입니다. 30년 넘게 기름때 묻은 손으로 차를 고쳐온 동네 카센터 정비사들은 요즘 낯선 공포를 마주합니다. 예전엔 소리만 들어도 알았는데 요즘 차는 너무 조용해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의 급격한 전환. 기술의 발전은 누군가에게는 편리함이지만 평생의 기술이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된 이들에게는 생존의 위협입니다. 서민들의 한 끼를 책임지던 김밥집과 중국집은 어떤가요? 김밥이 왜 이렇게 비싸? 라는 항의 뒤에는 사장님들의 한숨이 숨어 있습니다. 식재료비, 인건비, 그리고 살인적인 임대료. 여기에 배달 플랫폼 수수료까지 더해지면 팔수록 손해인 기이한 구조에 갇히게 됩니다. 결국 배달을 포기하면 손님이 끊기고 배달을 하면 남는 게 없는 딜레마 속에서 많은 가게들이 조용히 셔터를 내리고 있습니다. 동네 옷가게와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정보가 곧 권력이었지만 이제는 누구나 스마트폰 하나로 최저가와 매물 정보를 비교합니다. 중간책 역할을 하던 동네 가게들의 존재 가치가 희미해진 것입니다. 변화에 적응할 틈도 없이 플랫폼 기업들이 그 자리를 독식하고 있습니다. 한때 청춘들의 놀이터였던 PC방과 밤거리를 밝히던 주유소들도 이제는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고객층은 줄고 운영 방식은 완전히 바뀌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을 보고 노력이 부족해서 혹은 시대가 변했으니 어쩔 수 없다고 개인의 탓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준비 없이 맞이한 급격한 기술의 진보, 전례 없는 소비 방식의 이동, 그리고 무엇보다 대중의 줄어든 소비 여력이 동시에 작용하며 상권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진정 무서운 것은 가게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공간에 머물던 관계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안부를 묻고 얼굴을 기억해주던 이웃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분명 더 편리해졌습니다. 손가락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조금 더 철저히 혼자가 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슬픈 회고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곁에서 벌어지는 이 변화가 우리 공동체에 어떤 미래를 예고하는지 묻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동네는 지금 안녕한가요? 최근 사라져서 아쉬웠던 공간이나 기억에 남는 단골집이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작은 기억들이 모여 우리가 놓치고 있는 이 시대의 진실을 찾는 단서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